그래 알고 있어 지금 너에게 사랑은 피해야 할 두려움 이란걸~~
지금 수도권이 이 단계, 식당은 아홉 시까지 영업이라 저녁 장사가 뭐 망했고 카페는 테이크아웃만 된다고 하니까 매출이 바닥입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이유로 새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현재 직장인이지만 나중에 사업을 꿈꾸시는 분들, 또 현재 사업이 너무 어려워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야만 하는 분들, 십이월에 제가 준비한 다섯 가지 영상을 보시고 이제 함께 시작하시죠. 마켓빌더는 사실 수입식품 유통업자입니다. 저는 해외에서 맛있는 상품을 찾아 수입해서 유통을 하고 있죠. 근데 식당, 카페가 바로 저의 거래처인데 여기 다 망하고 있는데 저는 괜찮을까요? 음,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한번 같이 어떤 상황이 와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함께 만들어 보시죠.
불안한 듯 넌 물었지. 사랑이 짙어지면 슬픔이 되는 걸 아느냐고.
응? 뭔 소리야? 사업이 짙어지면 슬픔이 된다고? 사업 오래 하면 망한다는 얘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시작되는 사업가들에게 마켓빌더가 감히 몇 가지 조언을 하고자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 번, 일 번. 나의 경험과 감 또는 타인의 경험과 감에 의존하는 사업을 하면 망합니다. 나는 이런 경험이 있어. 나는, 어, 경험과, 어, 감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나의 경험과 감에 따르면 이런 아이템을 하면 성공할 것 같아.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나의 친구, 친척, 선배, 후배 그 어떤 훌륭한 분이 이 아이템이 성공할 거라고 나에게 알려주었어. 여러분 진짜 무서운데요. 이렇게 사업 아이템을 선정해서 시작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계속 들어보세요.
망합니다.
자, 두 번째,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믿고 사업 아이템을 선정해라. 응? 응?
근데 빅데이터 얻으려면 돈 든다고요? 나는 그런 데이터를 어떻게 얻어낼지 그런 정보력이 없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마켓빌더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쿠팡 들어가가지고 뭐가 잘 팔리는지 그냥 랭킹, 어, 십 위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고 그 중에서 내가 한 삼 등 정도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 아이템을 선정하시면 됩니다. 실은 이런 데이터는 정말 큰 돈을 주고 예전에는 구매를 했어야만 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좋은 시대가 왔습니다. 에이아이와 대기업이 실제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정보를 공짜로 주고 있잖아요.
쿠팡의 머신러닝은 고객이 주문을 하기도 전에 주문량을 예측해 입고합니다.
우리가 그냥 그거를 해석을 잘 못할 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빅데이터, 에이아이가 준 빅데이터를 줍줍 하셔가지고 아이템을 선정하시면 됩니다. 음? 자, 세 번째 이야기 또 할게요. 아이템을 선정했어도 뭐 판매가 잘 될지 두렵다고요?
나 듣고 있냐?
어? 두렵다고? 에이, 지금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요. 자, 여러분 좀 들어보세요. 선정하신 아이템과 비슷한 또는 그 선정한 아이템의 그 예상 경쟁사의 제품을 좀 일단 사가지고 좀 팔아보세요. 어디다 파냐고요? 오프라인에 어, 처음부터 가서 대량으로 판매하는 거는 좀 두렵잖아요. 안 팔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아이템과 비슷한 상품을 사서 일단 그냥 온라인에 좀 팔아보세요. 일주일만 팔아보잖아요? 그럼 그 아이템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바로 답이 나옵니다. 정말 좋은 세상 아닙니까? 응? 어? 아, 뭐 이것도 가르쳐줘야 돼? 아이템을 도대체 어디서 소량을 사가지고 팔아보냐고요? 많이 사야 싸게 사서 이익이 나오는데, 그럼 돈이 또 많이 들어가는데 그 모험을 어떻게 하냐고요? 에이, 말해줬잖아. 안 그래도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검색을 해. 그래서 그냥 제일 싸게 팔고 있는 곳에 가서 몇 박스만 사세요. 그냥 한 다섯 박스 사. 그리고 그거를 그냥 이익 없이 그냥 그대로 올려서 한번 팔아보세요. 다섯 박스를 사서 팔아봤는데 잘 팔리면 제조사에게 이야기해서 많이 사고 어, 싸게 받아서 이익을 내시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많이 사가지고 막 못 팔아가지고 막 식은땀 흘리고 뭐 나는 여기 올인했는데 왜 안 돼 뭐 이렇게 우울해하지 말란 말이에요. 지금은 정말 좋은 세상이 왔어요. 예전에는 이런 거를 시험해 볼 플랫폼이 없었으니까 돈 주고 컨설팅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모아서 일단 제품을 대량 생산을 해가지고 막 고민을 했어, 기업들이. 그리고 잘 안 팔리면 또 힘드니까 막 마케팅 비용을 엄청 쏟아 부어가지고 막 일단 밀어내고, 근데 또 이렇게 하잖아? 그럼 또 수익이 없으니까 막 고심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이게 바로 한 이십 년 전의 방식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 너무 좋아. 그냥 우리 온라인 쇼핑 잘하잖아. 그냥 저기 검색해가지고 제일 싼 데서 다섯 박스만 검색해서 그냥 사. 그리고 그거를 온라인에서 그것도 뭐 많이 있잖아. 뭐 지마켓, 옥션, 쿠팡 이런 데에서 그냥 올려가지고 좀 팔아봐. 잘 팔아보는데 일주일만 팔아봐. 근데 하나도 안 팔리잖아? 그럼 하지 말아야 돼. 잘 팔리면 많이 사서 싸게 사서 파시면 돼요. 제가 이거 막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거, 어, 그 왜 스타트업 바이블이라고 하는 린 스타트업에서 나오는 이야기예요. 린 스타트업 책도 좀 오래됐으니까 제조, 측정, 학습의 방법을 반복해서 이제 꾸준히 혁신해 나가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제가 이거를 사실은 요즘 시대에 맞게 좀 고쳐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도 좀 뒷받침이 되어 있으니까 믿고 한번 따라해봐. 일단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하시면 돈이 별로 안 들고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실패해도 별로 손해가 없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아니 뭐 다섯 박스 못 팔면 그냥 내가 먹든지 아니면 주변 친구들한테 선물로 주면 되잖아요. 자, 여러분, 마켓빌더는 수입식품 유통업자입니다. 저는 해외에서 맛있는 상품을 수입해서 유통하죠. 코로나 시대가 왔고 많이 힘든 때지만 저는 끄떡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끄떡 없는지 제가 생각하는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방법을 모두 다 축약해서 십이월 매주 목요일마다 공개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은 제일 중요한, 어, 수입 모의 원가 계산을 해보도록 합니다. 원가를 알아야 이익이 얼마 나온지 알고 얼마에 팔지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먼저 제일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음, 그 모의 원가 계산을 바탕으로, 어, 모의, 어, 이익 계산, 수익 계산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어, 온 오프라인 유통 전략. 사실, 어, 한 곳에만 팔아서 의미 있게 너무 나의 아름다운 아이템을 판다? 이거 너무 위험해. 우리가 팔 수 있는 곳에 다 팔아야 돼. 그리고 누구한테는 온라인이 맞고 누구한테는 오프라인이 맞아요. 그래서 온 오프라인 유통 전략을, 어, 세 번째 시간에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끝으로 마지막 날, 십이월의 마지막 날에는 이천이십일 년 사업 전망과 그리고 어떤 아이템을 하면 좋을지 한번, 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가 드디어 천 명이 되었어요. 사실 이제 이 카테고리, 이 컨텐츠는, 어, 이렇게 많은 구독자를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한 삼 년 걸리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이제 일 년 가 넘어서 올해가 끝나기 전에 천 명이 달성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어쨌든, 어, 십이월 달에는, 음, 내년을 대비해서 어떤 사업을 하면 좋을지, 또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어, 안전하게, 어, 꾸준히 할 수 있는 사업이 어떤 게 있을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정말, 어, 성심성의껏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였습니다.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Break it down. I'm a market builder. I'm a market builder. Market builder 나 가신다 다 비켜라 나와. I'm gonna make some money. Money money 해도 돈이 최고야. 나 물건만 파는 장사꾼이 아니야. 맘도사 네 맘도사 얼마면 되겠니? 난 돈 버는데도 같은 남자 그런 남자가 간다. 그게 바로 나야 market builder. Yeah, I'm a market builder.